259장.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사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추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서 1장입니다. 여호수아서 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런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진중에 두루다니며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예비하라. 3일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얻게 하시는 땅을 얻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3일 안 요단을 건넌다. 긴박하라 말씀을 우리가 했습니다. 대한민국 망했다. 대한민국 망했다. 개인적으로 이걸 받은 때가, 이걸 처음에 직접 하나님 말씀이라고 말씀을 들은 사람의 입으로 나오는 소리를 직접 들은 것은 2019년 9월달부터 아마 구미센 9월달 집회죠. 9월 집회에 구미서부터 들었고, 그것을 이제 참 같이 공감하는 자리에서 2019년 10월 3일부터 2020년 2월 20일까지 숱하게 들어오다가 2월 20일에 비로소 개인이 이거는 하나님 말씀이구나 하고 아주 절실하게 그것을 느꼈죠. 받아들인 거죠. 그래서 이 대한민국 망했다는 결국에는 인류 종말 시대, 인류 종말 시대를 나타내는 거고, 그 나타내는 그 흐름이 누가 그렇게 주도하느냐? 하나님이 하시고 계신다. 무엇으로? 코로나 전염병을 통해서 전 인류에게 지금 인류 종말의 시대고 예수님 오실 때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걸 준비해라 하는 사인으로 받아들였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외치고 있던 하나의 복음이다. 대한민국 교회가 앞으로 외쳐야 된다 하고 주어지는 복음으로서 국가역사 정체성을 각 국가 각 국가가 이것을 빨리 준비해라. 그게 3일 아니에요. 빨리 준비해라. 양식을 예비하라. 빨리 준비해라. 3일 아닙니다. 양식을 준비하는 거죠. 국가역사 정체성이라는 것은 살기 위해서, 망했다는 것이 모든 나라 국가 단위로서 다 망한 건데 살기 위해서 준비해라. 양식을 준비하는 게 이 국가역사 정체성입니다. 이런 것을 이야기를 할 때라도 뭐 중국이 망했다라고 할 정도로 또 우리가 미국이 망했다라는 것을 이걸 말할 정도가 안 됐죠. 그런데 5월달을 지나면서 이게 급진적으로 중국이 망한 것이 분명하구나. 즉 중국 공산당입니다. 중국 공산당이 이거는 붕괴되는구나. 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미국하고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미국 사람들이 10만 명이 지금 넘게 죽었거든요. 코로나 병으로 인해서 10만 명 이상이 죽었다. 미국한테는 도무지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그래서 5월 달에는 중국이 망한 것에 대한 확신을 하는 겁니다.
어떤 변동이 안 됩니다. 홍콩 사태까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6월 달에 들어가서 6월 2일 날, 6월 2일 아침에, 미국 전역에 걸쳤던 뭐 코로나 사태의 영향은 있지만은, 영향은 있었다고 볼 수 있는 지금 상황인데, 이건 또 다른 하나의 이슈가 돼가지고, 지금 흑인 폭동, 응? 이런 사태로 흑인이 경찰한테 목을 졸려서 죽었다라는 것에서 이 흑인 폭동 사건을 해갖고 미국 전역에서 일어난 상황을 보면서, 아, 이거는 코로나도 겹쳐 있지, 그 다음에 흑인 폭동도 있지. 근데 흑인 폭동 자체가 흑인이 관계되는 것이 아니고 이 중국이 개입된 상황을 보았단 말이죠. 중국이 개입되어 있는 의도적인 그런 폭동 사태가 되다 보니까 중국 망했다는 것에서 연결해서 미국 망했다라고 하는 것이 6월 2일 날 지난주, 오늘이 6월 9일이니까 딱 일주일 전, 일주일 전. 지금 제가 말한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요거 1년에 이런 내용은 뭐 지금 이야기하는 입장에서는 이거 한번 1년적으로 하면 줄거리를 이렇게 꿰낼 수 있고, 요렇게 여기까지 왔다는 것이 날짜적으로도 하는데 불과 지금 7분밖에 안 걸려요. 7분, 5분, 6분. 응? 근데 이 미국이 망했다라는 것에서 어저께 말씀드린 꿈 이야기, 6월 7일의 꿈 이야기가 또 저에게는 확정적이잖아요. 응? 확인을 시키죠. 제가 뭐 일부러 꿈을 꾸미라는 거잖아요. 뭐 꿈을 꾼 사람이 꾸고 싶어서 꾸는 게 아니잖아요. 뭐 꿈속에 나타나는 상황이 현재적인 이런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갖고는 또 전혀 또 어떤 그런 걸 뭐 만들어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이거는 지금 이 7분 나름대로 이야기하는 이 내용을 볼 때는 이거는 하나님의 사인이죠. 이 사인, 서명이란 말이에요. 서명. 하나님이 확정해 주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내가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걸 그렇다면은 안 알릴 수가 없잖아요.
또 그렇다면은 하는 이 내용에 7분으로 이야기하는 지금 현재 되어진 상황을 가지고 나오지만은 미국이 망했다는 것을 미국의 교회들이 아, 이거 미국 망한 것은 우리 교회 책임이다. 대한민국 망했다는 것이 대한민국 교회가 아, 우리가 잘못했구나 라고 받아만 준다면은, 응? 대한민국에게는, 대한민국 교회는 국가에서 정체성이라는 어마어마한 이 복음 자체가요, 전 세계에 흘러나가는 하나의 근거가 되는 거죠. 원천이 되는 거예요. 원천. 그 복이 있단 말이죠. 응? 대한민국 교회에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을 써가지고 망했다는 걸 해서 인류 전체를 해서 인류 종말시대를 알리는 예수님 오시는 것을 강권적으로 지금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섭리구나. 이걸 대한민국 교회가 받아만 들이고 그래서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어떻게 쓰시는지 하고 국가 역사에 그 내용을 들어가 보면 이 내용이 있는 이 어마어마한 내용 때문에 전 세계 국가에서 정체성을 해라고 하지 않을 수 없는 어마어마한 내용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복음을 선포하는 전 세계에서 지금까지 나타내지 못했던 복음, 평강의 하나님을 나타내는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의 참 전도하리니, 내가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다 하는 그 예수님의 그 형태를 대한민국에 짊어지는 이 어마어마한 복이 주어지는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 미국 교회가 미국이 망했다. 대한민국의 목사의 음성으로 대한민국 망했다는 것을 빙자해서 중국 망한 것을 분명히 하나의 근거지라고 넘어오다가 미국 망했다는 것이 나타나는 이 내용을 미국의 목사들이, 미국의 교회가, 목사가 아니고 미국의 교회가 하나님께서 미국에 대해서 나타내는 하나의 사명이 주어지는 이 내용으로 받아만 준다면요, 어마어마한 거죠. 어마어마한 거예요. 왜 어마어마하냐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한 7분 나름대로의 이런 스피치를 통해서 나타냈던 그 과정, 과정, 과정 이게요. 기존에 하고 있던 그 틀이요, 다 바뀌는 거예요.
인류 전체에게 미치는 영향에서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건 다른 말로 하면은 지금까지 나타냈던 어떤 틀은, 인류 종말 시대를 나타낸 틀은요, 요거죠, 그림. 경제 상태 예측도록 하는 이 구조로서 설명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 틀이 바뀐다는 거지, 이 틀이. 미국의 교회가 인류 종말 시대를 나름대로의 참 시작점에서 미국의 교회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고백이 나와서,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하고 대상을 중국을 상대로 하는 이런 어떤 그걸 통해서 미국이 우리가 우월하다, 우리가 낫다, 이런 어떤 정치적이고 외형적인 것에서 떠나서 미국을 무너뜨리려 하는 세력 자체가 교황 세력이 있고, 이 교황 세력 때문에 전 인류가 경제가 지금 뒤틀렸구나 하는 것을 이걸 발견하게 된다는 거죠. 교황은 반드시 미국이 미국 국민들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인류의 안녕을 위해서 교황제도는 경제 상황을 어지럽게 만드는 원흉으로서라도 교황은 무너뜨려야 될 세력, 또 한편으로는 전 세계 국가 간의 분쟁을 야기시키고 혼자서 그야말로 독자, 뭐랄까노? 독재도 아니고 그 뭐야, 그 혼자, 다른 사람은 다 고통당해도 혼자만 고통 안 당하는 위치를 추구하는, 이거는 뭐 유례가 없는 거예요. 어쨌든 590년부터 시작된 이 엄청난 이 흐름, 이걸 깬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지금 제가 국가에서 정체성을 강조하면서 미국이 망했다는 걸 통해서 미국한테 억지로 어떤 부여하는 사명 같지만은, 근데 이 흐름은 미국이 청교도로 시작할 때부터 이미 존재되어 있는 거예요. 청교도로 시작하는 것부터, 청교도로 가서 영국을 떠나서 미국에 들어오던 그 발걸음부터 이 내용은요, 이미 내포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미국 국민들이, 특별히 미국 교회가요, 미국 교회 역사를 가지고 가면요, 이 내용은 자연히 연결될 수밖에 없는 요소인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2020년에 와서 비로소 지적해 주는 거죠. 지적. 응?
없는 것을 새삼스럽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미국 역사 속에 이미, 국가 역사 속에 이미 내재되어 있었는데 2020년에 와서 전 세계가 지금 어려운데 이 어려움을 해결하는데 미국이 해야 될 일이 뭐냐? 응? 그 이야기하는 거예요. 미국이 단순히 중국하고 뭐 경제 싸움을 하고 중국하고 군사관계 싸움하고 이런 거 하라고 하나님께서 미국을 하여금 저렇게 부강하게 만든 게 아니라는 거지. 제대로 똑바로 상대가 누군지 알고 지금 미국 교회가 전 세계를 향해서 나름대로 그 위치를 가지라는 거예요. 중국 정도는 대한민국의 넘기라는 거예요. 응? 공산당, 중국 공산당인데 공산당에 대해서는 대한민국이 이미 승리를 한 거예요. 응? 대한민국 위치가 그런 위치가 있다니까. 지금 공산당에 의해서, 공산주의에서 대한민국이 쩔쩔매는 것 같으나 아예 하나님께서 2000년 역사 가운데 아니면 우리나라 4000년 역사 가운데 헌정해 준 그 국가에서 정체성을 보일 때, 그걸 나타낼 때에 북한의 모습에서 저렇게 어렵게 살고, 중국이 그 큰 땅덩어리지만 공산당으로 해서 중국 국민들이 중국을 떠나려고 하는 이런 공산주의, 공산 어떤 정치에 대한민국이 망한다. 이 소리를 대한민국 역사에 남긴다. 그러려고 대한민국 망했다는 것이 남겨진다. 하나님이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거는. 응? 그런데 대한민국이 맡아야 될 그 중국 공산당에 대한 내용을 미국이 맡아가지고 그 큰 권력, 그 어마어마한 능력을 정말 상대가 안 되는 그런 데 내쏘면서 쏟으면서 미국 국력을 과시하려고 하는 이런 형태, 이게 안 맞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미국의 국가가, 미국이라는 국가가 망했다 하는 이런 말에 미국을 망했다 하는 사람이 누구냐? 뭐 그걸 찾아 나오면요, 감히 어느 나라 어느 사람들이 미국을 망했다 하겠어요. 근데 여기서는 당당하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당당하게. 음? 그런 내용을 가지고 미국 교회가 잘못했기 때문에 미국이 망해 있는 이 내용. 음?
미국 교회가 잘못된 거에 대한 거는 대한민국 국가에서 국민들이 대한민국에서 또 한 번 이미 사전에 이야기한 거는 바로 2016년경에 오바마 대통령, 맞죠? 2016년 오바마 대통령 때에 그 연방 법원에서 동성결혼 합헌 그거 결정한 거, 그때 이미 선포했어요. 미국은 더 이상 의지할 데가 안 된다. 동맹이라 해서 같이 갈 나라가 아니다. 그만큼 미국은 지금 퇴폐했다. 그럴 때에 뭐 이런까지 2020년까지 안 와도 이런 근거를 통해서 국가에서 정체성을 가지고 뭐 이런 요구 안 해도 이미 미국은 망했어요. 또 찾아가면은 대한민국의 1980년으로 이야기하고 그 전에 또 이승만 대통령을 선지자로 인정하지 않은 이런 내용을 갖고 가더라도요. 그런 걸 연결하면은 벌써 미국에 1900년대 들어가는 그 입구에 전 세계를 부흥시켰던 성령운동을 일으킨, 내가 이름은 지금 잊어버렸는데 1900년입니다. 1900년. 창고에서 했다. 창고에서 했던 그 성령운동에 일으킨 그 목사, 침례교 목사로 알고 있어요. 그 자그마한 교단이라 그래가지고 미국 교회가 그를 선지자로 인정했느냐 되물어 볼 수 있는 거예요. 단지 성령운동에 나타난 그것만 갖고 하나의 이런 역사가 있었다 그러지, 미국 내에 선지자가 있은 것을 미국 사람들이 인정을 했느냐. 특히 미국 교회가 한국 교회가 똑같아요. 잘못했다가는 이런 내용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미국 교회가 대한민국 망했다, 미국 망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어떤 형태로 회개운동이 일어난다면은 전 세계에 걸쳐있던 영향, 당장에 지금 이 그림에서 나타나는 이 그림의 밑에 부분은 변동이 없어요. 진성 앞에 경제 종사자는 변동이 없어요. 이게 어마어마한 요소가 있습니다. 미국이 망했다는 것을 미국 교회가 받아들인다면은, 그래서 아, 우리가 잘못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황을 해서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하나의 주체세적으로 미국 교회가 움직인다면은, 받아들인다면은 국가에서 정체성을 그거로 맞춰서 임마누엘이라는 고백을 하는 그런 국가에서 정체성을 만든다면은 지금 밑에 진성 앞에 경제종사자 이 변동이 없는 거예요. 뭐가 변동되냐면 바로 풍선 앞에 경제 종사자가 변동이 되는 거예요. 이 그래프가 밑으로 쫙 빠지는 거예요. 모양은 그래프 모양대로 하더라도 이 위치가 이렇게 진성 앞에 경제 종사자와 풍선 앞에 경제 종사자 사이에 이 갭이 이렇게 넓은 게 아니고 이게 갭이 위에 있는 게 밑으로 쭉 내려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다르게 하면은 교황제도가 각 국가 단위의 그 천주교 조직하고 이게 완전히 분리돼 버리면은 풍선 앞에 경제 종사자로서 나타나는 이 세력 자체가요 붕괴되는 거예요. 붕괴되면서 70억 인구 중에서 지금은 70억 인구가 요까지 포함해서 들어가는데 70억 인구가 밑으로 쭉 내려와서 진성 앞에 경제 종사자한테 이게 연결된단 말이에요. 가깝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요 그림에서 우리가 나오는 대한민국 망했다, 인류종말 시대 국가에서 정체성 임마누엘 나타내는 여기 숫자 14만 4천 명에서 1억 3,300만 명이라 하는 이 숫자의 의미가요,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의미가 달라진단 말이에요. 진성 앞에 경제 종사자에 해당되는 사람이 1억 3,300만 명에 해당될 것이다 하는 것에는요, 같이 갈 수 있는 거는 되겠지만은 이 의미가 어떻게 달라지냐면은 1억 3,300명 정도에 해당되는 사람은 하나의 일꾼이죠. 일꾼. 예수님 오시는 데에 예수님을 맞이하는 일꾼의 위치. 14만 4천 명은 예수님 오실 때 구원받는 사람의 숫자가 아니고 14만 4천 명은 예수님 오시는데 일꾼이야, 일꾼. 응? 왜냐하면 그 70억 인구가 거의 다 예수님 오시는데 다 주님이라 하는 위치가 되기 때문에 이게 일꾼의 자리에 들어간다. 그럼 어디에 들어가냐면은 14만 4천 명이 어디 자리에 성경에 역대상 9장 13절에 들어가는 거예요. 1760명이에요. 1760명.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전에 쓰임받을 일꾼의 숫자가 1760명이에요. 이 숫자의 변형이 있다는 거예요. 이 숫자의 변형.
이거 일반 사람들은 이런 의미의 이 숫자의 변형이란 이 숫자가 가진 의미의 변형이죠. 14만 4천, 계시록에 있는 14만 4천 명이 예수님 오실 때에 역대상 9장 13절에 있는 1760명의 의미다. 이 개념이고, 그리고 70억 인구 중에서 대한민국이 2020년 4월 15일 날 기독자유당, 기독통일당이죠. 기독통일당, 비례대표제 투표 얻은 투표 얻은 수가 대한민국 투표권 중에서 1.9%, 70억 중에서 1.9%를 한 그 내용인데 1억 3,300만 명. 그것 자체가 전 세계한테 진성합의 경제 종사자 안으로 포함되는 이 자체가 예수님 오실 때 일꾼으로서 들어간다는 숫자로만 제한하고, 예수님 오실 때 거의 대부분의 인류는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에 있는 말씀대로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무릎 꿇고 모든 사람이 입으로 예수님을 주님이라 하는 이 어마어마한 소망을요, 인류에게 안겨준다는 거예요. 안겨준다는 거예요. 이 숫자의 의미가 변형이 역점이가 바로 이런 내용이 있다는 거야. 다른 사람들은 이 내용을 그냥 뭐 대한민국 망했다, 미국 망했다 말 한마디로 연결한 내용이지만은 준비한 저로서는요, 이거는 어마어마한 일이라는 거예요. 미처 그런 것을 미국이 망했다는 것을 미처 2012년에 또 2016년도에 전혀 고려 안 했죠. 그게 2020년 6월 2일 날 그게 접목이 되는 이런 엄청난 거예요. 3일 아니란 내용이요. 어마어마한 역사를 지금 나타낸다는 거죠. 마치겠습니다.